언니들 미안해. 염정인 씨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염 선생님 기회 한번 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영원히 포기할 수 없는 사랑.
아, 사랑, 연애운.
연애 내지 결혼.
아, 결혼.
결혼. 결혼.
아, 그러면 연애 솔로 오늘 이 연세 여쭤보신 분은 처음이에요. 그 최고령인 것 같아요.
아유, 뜨거운 심장이 있습니다.
네. 예. <laughs>
아, 무슨 소리 하고 있는 거야. 100세 시대에 지금 내가 얼마나 청춘인데.
네, 한번 주세요.
그럼, 그럼.
네, 네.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그럼 선생님?
아, 나 진짜 15년이 넘은 것 같아, 지금.
아, 15년이면은 진짜 오래 계셨.
잊어먹었어. 근데 늘 갈망을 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내가.
자,
예, 항상
예.
한번 오른손으로 그럼 잡아주시고
일하시고 바쁘시니까.
자, 이게 오른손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원하시는 거 연애운 생각하시면서 여기 있는 카드를 3장 왼손으로 뽑아서 저한테 주세요.
아, 진짜 잘 나와야 될 텐데.
마음의 소리 자꾸 들은 것 같은데. 아, 신중해요. 신중하게, 신중하게. 잘 나와야 돼, 잘 나와야 돼.
아, 제발.
나와야 돼요.
네, 잘 나와야 됩니다.
나올 때까지 계속 다시 할 거야. <laughs> 끝장을 봐야 돼, 오늘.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괜찮은데?
동전 9개를 깔고 서 있잖아요. 혼자서 편안하게. 금잔이 3개 있는데 또 팔짱 끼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멀리 보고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게 결정적인데 초 하나를 태우면서 나를 불태우면서 계속 기다리고 있잖아요.
아, 얼마큼 기다리라는 거야.
아, 맞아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 계속.
기다리는
다 기다리는 거밖에 없어.
아니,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저는.
카드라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
네, 그래서
얼마큼 더 기다려야 돼? 그런 건 안 나오나요?
연도별로 한번 볼까요?
아, 예.
네.
끝까지 갑시다.
<laughs> 우리 정회도 타로 마스터님이 식은땀을 지금 흘리고 있어요.
나 없으면 안 돼. 아, 진짜.
네. 다시 한번 생각해 주세요.
네.
2021년, 2022년, 2023년, 2024년. 내년에는 칼을 잡고 있는 카드니까 방어적이에요. 없어요. 2022년에는 그래도 조금씩 누군가에게 마음을 주죠. 23년에는 지금 보시면 네, 만나죠.
왔나요? 왔나요? 왔나요?
그리고 혹시 만약에 두 번째 결혼을 원하신다면 이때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우와!
인생의 동반자를 이때 만난다고.
몇 년도요?
24년이요.
그러면 몇 살?
72세.
아, why not?
아,
네.
오케이.
아니, 골밀도가 20세니까 괜찮아.
네.
와.
됐어.
야, 좋아, 좋아, 좋아. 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와.